대통령 눈치 보기에 바쁜 새누리당 초선 의원들의 맹성을 촉구합니다. 우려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정현 대표가 당선된 이후 새누리당의 대통령 눈치 보기가 노골화되고 있습니다. 또 다시 박비어천가가 시작되는 것은 아닌지 걱정스럽습니다. 오늘 새누리당 초선 의원들이 중국 방문을 마치고 돌아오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에 대해 사대주의, 철없는 행동, 석고대죄를 운운하며 원색적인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대통령 발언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아 참으로 쓸쓸합니다. 실패한 정부 정책을 앞뒤 가리지 않고 옹호하며 청와대 이중대 역할에 바쁜 새누리당 초선 의원들의 모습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새누리당 초선 의원들에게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국회의원은 국민의 대표이지 대통령 심기 보좌하는 자리는 아닙니다. 대통령 눈치 보지 말고 국회의원 역할 제대로 하라는 국민의 뜻을 가벼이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무서운 줄 알고 자중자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